안녕하세요. 달빛브리핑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폭행 사건이 아닙니다. 사랑이 끝난 자리에 범죄가 남은 이야기입니다. 2025년 7월 31일 대전 유성구의 한 거리에서 헤어진 여자친구를 폭행하고 협박한 남성이 있었습니다. 피해자는 20대 여성 B씨, 가해자는 그녀의 전 남자친구 A씨입니다. 사건은 저녁 6시 무렵에 벌어졌습니다. A씨는 거리에서 B씨를 발견하자마자 그녀를 넘어뜨리고 얼굴과 몸을 마구 때렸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너와 가족 모두 죽여버리겠다. 그는 범행 직후 현장을 도주했습니다. 대전에서 세종 방향으로 차량을 몰고 도망친 A씨. 경찰은 곧바로 수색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불과 2시간 후 세종시 보람동의 한 카페에서 A씨는 붙잡혔습니다. 다행히 큰 소란 없이 긴급 체포됐습니다. 하지만 체포 직전 그는 차량 안에서 음독을 시도했습니다. 약물을 삼켰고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현재는 대전 유성경찰서에서 조사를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다툼 끝에 벌어진 폭력이 아닙니다. 관계성 범죄라고 불리는 유형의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사건은 예고된 폭력이었습니다. 피해자 B씨는 이전에도 A씨를 여러 차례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무려 4번입니다. 주거침입, 폭행, 재물손괴. 하지만 그때마다 그는 입건만 됐을 뿐 구속되지도 처벌받지도 않았습니다. 경찰은 피해자에게 신변보호를 권유했습니다. 하지만 피해자는 이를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가해자에 대한 처벌 불원서까지 제출했습니다. 처벌을 원하지 않겠다는 의사표시였죠. 이것이 사건을 더 위험하게 만들었습니다. 법은 피해자의 의사가 없으면 적극적으로 개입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 폭력은 점점 더 심각해졌습니다. 사건이 벌어지기 불과 이틀 전, 역시 대전에서 또 다른 여성이 전 연인에게 살해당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30대 여성이 흉기에 찔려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가해자도 역시 전 남자친구였습니다. 최근 들어 이런 관계성 범죄, 즉 교제 중 또는 이별 이후 발생하는 폭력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 스토킹으로 시작해 폭행과 살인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2021년에 스토킹 처벌법이 생기긴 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여전히 그 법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가해자에 대한 접근금지 명령이 기각되거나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사건이 무력화되기도 합니다. 그 사이 피해자는 아무런 보호도 받지 못한 채 불안한 일상을 버텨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피해자에게 묻습니다. 왜 그 사람을 처벌하지 않았냐고. 하지만 그 질문은 너무도 무책임합니다.
피해자 입장에서 가해자를 자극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울지 우리는 쉽게 상상할 수 없습니다. A씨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너와 가족 모두 죽여버리겠다. 그 위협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실제 행동으로 이어졌습니다. 관계가 깨졌다면 감정도 멈춰야 합니다. 하지만 그 감정을 폭력과 통제로 이어가려는 순간 그건 사랑이 아니라 범죄가 됩니다. 지금 경찰은 A씨를 상해 혐의로 조사 중입니다. 하지만 살인 예비 혹은 보복범죄 적용 여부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때렸다는 게 아닙니다. 죽이겠다고 협박했고 실제 도주했고 음독까지 시도했습니다. 이런 행위를 상해로만 다루는 게 맞을까요? 사건이 실제로 살인까지 가야지만 그때서야 우리가 움직일 수 있을까요? 더 늦기 전에 법과 사회는 바뀌어야 합니다. 가해자의 감정을 이해하는 게 아니라 피해자의 공포에 반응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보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단 하나입니다. 사랑이 끝난 뒤에도 사람은 살아야 합니다. 어떤 감정도 어떤 사연도 폭력과 죽음을 정당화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도 어딘가에서 또 다른 B씨가 침묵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침묵을 무겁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지금까지 달빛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